안녕하십니까, 박사모입니다. 미 공군의 B-1B 전략폭격기 2대가 중공의 방공식별구역을 돌파했습니다. 17일 괌 앤더슨 기지에서 출격한 B-1B 폭격기 2대는 타이완 북동부 상공을 거쳐 곧바로 중공 방공식별구역으로 진입했습니다. KC-135 공중급유기까지 동반했습니다. 미국 내 정치 상황이 혼돈으로 치달으면서 중공의 무력 침공 가능성에 쐐기를 박는 차원입니다. 중공은 지난 두 달 동안 전투기로 타이완 해협의 긴장을 극도로 높여왔습니다. 핵무기를 탑재해 죽음의 백조라 불리는 B-1B 전략폭격기로 방공식별 구역을 통과시킨 것은 선전포고에 버금가는 군사행동입니다. 권력이 교체될지는 모르지만 미국 내 정치 상황을 틈탄 도발은 바로 전쟁으로 이어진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에 앞서 NSC의 인도 태평양 전략 기밀 문서를 공개했습니다. 관례대로라면 30년 이후에나 공개되는 문서입니다. 이 문서에 따르면 미국의 전략 목표는 일본, 타이완, 호주, 인도 등 동맹국들과 함께 제1도련에서의 제공권과 제해권을 장악하려는 중공을 저지하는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군사적으로 수호할 목표에 타이완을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타이완에 대해 중공의 무력 압박에 절대 흔들리지 말라는 신호입니다. 자국을 사수하려는 의지를 가진 동맹국을 끝까지 보호하겠다는 트럼프의 의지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이 문서는 제1도련뿐 아니라 그 이외의 지역에서도 지배적인 지위를 확보한다는 목표도 명시됐습니다. 중공은 이란과 함께 미국의 제1주적입니다. 래트클리프의 DNI 보고서 역시 중국이 미 대선에 명백히 개입했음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대한 중공의 도발은 보이지 않는 전쟁 상황입니다. 대선 개입 수준을 넘어 중공은 미국의 내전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미 국내에 이미 군사기지까지 비밀리에 구축했다는 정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폼페오 국무장관은 트위터에서 미국 내에 이미 중공의 위협이 있다면서 냉전과는 다른 양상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공이 25만 병력으로 국경지대를 압박하고 있다는 소문이 떠돌고 있습니다. 캐나다 국경에 7만 5천, 멕시코 국경에 17만 5천의 중공군이 미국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는 겁니다. 중공군이 캐나다에서 혹한기 훈련을 받아온 사실은 최근 뉴스에도 보도됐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2018년 캐나다 솔트 스프링 아일랜드에서 중공군이 행군하는 장면입니다. 상식적으로 설마 그럴 리가 있을까 할 정도의 소식입니다. 물론 공식적으로 확인되고 있지는 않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텍사스의 국경 장벽을 시찰한 것도 이를 염두에 둔 행보라고 해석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폼페오의 트위터에도 브래들리 보병 전투차 전투 요원들을 시찰하는 사진이 오른 바 있습니다. 중공에 대한 경고 포스팅을 쏟아내면서 올린 사진 가운데 한 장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1월 16일 남부 국경과 관련된 국가 비상사태가 지속된다고 선포했습니다. 2019년 2월에 이미 서명해둔 법안이 계속 유효하다고 발표한 겁니다. 마침 중남미의 migrant caravan 행렬이 과테말라를 거쳐 미국 국경지대로 쇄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바이든에게 약속대로 국경을 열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한 폐렴 사태가 심각한 상황에서 이 같은 대량의 난민 유입을 심대한 국가 안보 위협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대선 사기와 중공의 안보 위협에다 난민 사태까지 겹침으로써 트럼프는 전시 대통령이나 다름없는 지위를 누리게 됐습니다. 서부 텍사스 밸버디 카운티에 있는 데빌스 리버입니다. 중공은 이 주변에 10만 에이커가 훨씬 넘는 농장을 사들였습니다. 홍콩의 절반에 해당하는 면적입니다. 이는 2019년 상원 법사위에서 FBI 국장 크리스토퍼 레이도 확인한 사실입니다. 중공은 경제적 투자라고 하지만 이를 고지 믿기는 힘듭니다. 이 주변의 드넓은 부지는 2015년부터 GH 아메리카란 투자회사가 사들인 겁니다. 이 회사는 신장 위구르에 위치하는 광후이 산업투자회사 소유입니다. 신장 위구르는 제노사이드와 강제 재교육 수용소로 악명 높은 곳입니다. 미 정보기관들은 중공이 미국 내 토지를 사들여 첩보 기지를 구축하려 하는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GH 아메리카의 회장 순광 씨는 중공인민해방군 출신으로 신장 위구르 공청단의 부주석을 지낸 인물입니다. 적의 가장 약한 곳을 공격한다는 경영 이념을 가진 그는 중국 내 200대 부호 가운데 한 명입니다. 순광 씨는 텍사스의 별 효용 가치도 없는 부지를 높은 가격에 매입한 뒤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한다는 명목으로 풍력 발전기를 대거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대형 수송기가 이착륙할 수 있는 활주로를 건설했습니다. 사실상 군사 기지나 다름없는데 미군 기지와도 인접해 있습니다. 좀 황당하게 들리긴 하지만 냉전시대 쿠바 미사일 위기 때처럼 중공이 여기에 미사일을 밀반입해 배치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미국이 우한 폐렴으로 피폐해주고 대선으로 내전 상황으로 돌입하면 군사 개입을 하려는 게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워싱턴 DC는 2중 3중 벽과 철조망으로 포위됐습니다. 워싱턴 DC 곳곳에는 군사 검문소가 설치돼 이라크 바그다드의 그린존을 연상케 합니다. 진입은 가능해도 일단 들어가면 밖으로 나올 수 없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총기 휴대는 아예 금지돼 외지에서 가지고 들어오다가는 바로 체포됩니다. 워싱턴 DC뿐만 아니라 메릴랜드, 플로리다, 미시간, 조지아, 펜실바니아, 워싱턴, 뉴욕, 캘리포니아, 위스콘신주에서도 중무장 험비 차량 등이 배치된 채 비상 상황입니다. 워싱턴 DC를 포함한 미 전역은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물밑에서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린 우드 변호사는 많은 가짜 정보가 유통돼 주의하라면서 모든 거짓은 밝혀진다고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곧 뭔가 발생한다고 예고했습니다. 17일 하루 동안 여러 주요 통신회사들의 인터넷망이 마비되거나 불안정했습니다. 문제 신고 그래프가 부쩍 올라갔습니다. 인터넷망이 절단되는 사태가 속출했습니다. 특히 언론 검열을 일삼는 빅테크 중 하나인 구글이 크게 휘청였습니다. 17일 하루 사이 인터넷망이 문제가 있다는 신고가 40배나 급증했습니다. 주류 매체들의 방송 신호도 갑자기 끊기는 사태가 폭증했습니다. ABC, CBS, CNN이 크게 타격을 받았습니다. 특히 좌파 방송 가운데 가장 악랄한 CNN의 경우 미 동부의 거의 전 지역과 서부 캘리포니아 등지에서 방송 신호가 차단됐습니다. 최근에 다소 좌편향으로 돌아선 폭스뉴스도 방송 신호가 끊겼습니다. 하지만 CNN과 비교해보면 사정은 그나마 좀 나은 편입니다. 인터넷 통신 장애와 함께 지역적으로는 인공지진도 발생했습니다. 워싱턴 DC를 포함한 각 주의 주도는 군대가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협조 요청에 따라 민병 조직들은 각자 자기 고장에서 가족과 이웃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린 우드 변호사가 예고한 것처럼 비상식량과 플래시, 라디오를 준비해 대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6일부터 20일까지 워싱턴 DC와 주도에 모이는 것을 피하기로 했습니다. 프라우드 보이스도 오스키퍼스처럼 안티파와 BLM의 폭동에 휘말리지 않을 태세입니다. 방송과 인터넷 통신망의 전면 차단 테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를 무시하고 방송 신호를 송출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무단으로 신호 송출을 하는 방송사는 FCC, 연방통신위원회에 의해 방송 허가를 박탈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쯤 되면 바이든의 버추얼 취임식은 아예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정보통신을 깜깜이로 만들고 악의 세력을 소탕할 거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